네, 15강의 4번입니다. 15강의 4번. 사람들은 종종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That절이라고 그리고 and 있다. 그리고 또 that절이라고 생각한다. That절이 지금 두 개네요. 저 사람들은 that절 and that절이라고 생각해요. 뭐라고? 지들이 can accomplish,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죠? More, 더 많이. 누구보다? 뭐보다? They actually, 그들이 실제로 결국 end up ing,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 한마디로 꿈이 크네요. 실제로 결국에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성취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any cost, 어떤 비용. 하나, 둘, 셋, 착. 얘들아, 요 단어 너무 중요하거든. Incur. Incur 뜻이 두 가지거든. 어떤 비용을 발생시키다 또는 어떤 나쁜 결과를 초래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발생시키다의 수동이니까 PP, 발생되는 비용이야. 그쵸? 발생되는 비용. 내가 어떤 목표를 추구할 때 발생되는 비용이 will be, 그럴 거야. As expected 하면은 예상대로, 예상한 대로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목표가 내 예상대로 비용이 들 거다. 나는 더 많은 걸 이룰 수 있다. 그렇죠? 뭔가 이렇게 긍정적이고 낙관적이네요. 하지만 in reality, 현실에서는 이렇게 풀 뜯어먹는 소리죠. Many of us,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fall short of 하면은 뭐뭐에 미치지 못한다. 그렇죠? 뭐뭐에 미치지 못하다. 부족하다. 뭐가? 우리의 work goal, 과업 목표. 우리의 과업 목표에 미치지 못해요. 그렇죠? 내가 이만큼 목표를 잡았는데 실제로는 요만큼밖에 못 가는 거야. 요만큼의 갭이 있는 거예요. 과업에 미치지 못해요. 그리고 아까 비용 얘기 나왔지, 얘들아. Budget overruns. 비용 초과는, overrun 초과예요, 초과. 비용 초과는 뭐야? A common feature. 흔한 특징이에요. Common. 흔한 특징이야. 그렇죠? 사람들이 너무 실수를 많이 저질러요. 그래서 예산 초과는 흔한 특징입니다. 뭐에? Large public project. 대형 공공 프로젝트에 있어서. 그렇죠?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The Sydney Opera House, 호주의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was supposed to, 이거 모르면 안 되죠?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야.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즉 오페라 하우스는 supposed to be completed, 완공될 예정이었어요. 완공되기로 되어 있었어요. 1963년도에 얼마에? Cost of 7 million, 700만 달러에, 그렇죠? 한 70억, 7, 80억, 70억 달러에, 그렇죠? 700만 달러의 비용으로 1963년도에 완공될 거라고 예정되어 있었지만 그 대신에, 이게 아니라 그 대신에 그 공사는 was finished, 끝났어요. 10 years later, 10년이 지난 후에. 그거 뭐야? 얘네 장난해? 1973년도에 끝난 거야. 10년이 더 걸린 거야. 얼마의 비용으로? 얘가 더 웃겨. At a cost of 102 million. 그렇죠? 1억 200만 달러로. 몇 배야 이거? 7에서 거의 15배 되네요. 그쵸? 1억 200만 달러에 됐대. 야, 10년 차이. 그쵸? 가격은 15배. 얼마나 예측을 잘못한 거야. 빡대가리들. 이거 시험 문제 같은데 얘들아. 그러한 such of realism. 현실성의 부족. 그쵸? 다 지 예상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이룰 거라고 생각해. 그렇죠? 그런 현실성의 부족은 is not without cost. 우리말로 직역하면 대가가 없는 게 아니다. 대가가 없는 게 아니다. 부정이 두 번이면 긍정이죠. 즉 대가를 치르기 마련이다. 대가를 치르게 된다. 현실성의 부족은 대가를 치르게 돼요. 그렇죠? 시간의 대가, 돈의 대가. 그렇죠? 그래서 inability, 무능력이지, 무능력. 자, meet 만나다 아니야. 충족시키다. 자신의 목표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그렇죠? 자신 능력을 채우는 그 무능력, 충족시킬 수 없는 그것은 여기로 이어져요. 그 대가가 이제 나와요. 그렇죠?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일이 안 됐을 때, 현실성이 없을 때 그 대가가 바로 뭐냐면 어디로 이어져? 실망, loss of self-esteem, 자존감의 상실, 그리고 reduced, 줄어든 사회적인 regard, 평가. regard 하면 존중, 여기다. 이것은 평가야, 평가. 줄어든 사회적인 평가. 그쵸? 사람들이 그러겠지. 야, 쟤 뭐냐? 쟤가 무슨 전문가냐? 또한 시간과 돈도 can be pp, 낭비될 수 있어요. 컴마 ing 그냥 ing 뭐뭐 하면서 pursuing unrealistic, 그렇죠? 비현실적인, 얘도 시험 문제 같은데 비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면서 시간과 돈도 낭비될 수 있어요. Think of someone. 떠올려봐. 떠올려봐, 찬영아. 누군가를. 자, enrolling a program of study. 한 학습 프로그램에 등록하고 있는 누군가를 떠올려봐. 등록하고 있을 때 어떤 학습 프로그램에, 예를 들어 뭐 엑셀 프로그램, 뭐 컴퓨터 프로그램 이거 배우려고 뭐 이제 등록한 거야. 근데 자, 근데 어떤 학습 프로그램이냐면 지금 that은 주격이고요. 얘는 지금 들어가 있어. 얘. To neutral observers. 즉 중립적인 관찰자가 보기에, 중립적인 즉 여기저기 치우치지 않은 중립적인 관찰자가 보기에 that is beyond, 넘어서는 학습 프로그램이야. Beyond 뭐를 넘어서, 상훈아? 그의 capability 능력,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그런 학습 프로그램에 등록하고 있는 누군가를 떠올려 보래. 즉 컴퓨터 자판도 못 외웠어. 근데 무슨 엑셀이야. 그쵸? 무슨 한글이야. 이거부터 익히고 해야지. 그쵸? 그래서 마지막 어? A번에 뭔가 순서가 이상하다. Should? 얘들아, 원래는 뭐야? If he should fail이야. 만약에 그가 실패한다면. 얘들아, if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얘는 가정법이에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걸 가정한 얘는 가정법 미래야. 그래서 if 주어 should 동사 원형. 그쵸? 그래서 지금 근데 if 없애고 he랑 should가 바뀌었네요. 둘리 친구 도치야. 지금 도치된 겁니다. 도치 순서가 바뀌었어요. 만약 그가 실패한다면 A significant amount of time and money. 상당한 양의 돈과 시간이, 상당한 양의 돈과 시간이 오랜만이다. 이 시제. Will have been pp. 미래 완료죠. 미래 완료. 그렇죠? 상당한 돈과 시간이 낭비되어 버릴 것이다. Will have been pp. 그렇죠? 미래 완료인데 수동태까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because of 뭐뭐 때문에, 그렇죠? 그의 실망감 때문에, 그렇죠? 그는 어쩌면 be hesitant, 망설이게 될 겁니다. 미래에 얘들아, 형용사 뒤에 to 뭐뭐 하는 걸 망설이게 될 거예요. 뭐 하는 걸 망설여요? Strive for 추구하는 거, 그렇죠? 노력하는 걸 망설여요. Strive for 노력하다, 추구하다. 다른 목표까지, 참, 다른 목표까지 이제 망설여요. 추구하는 걸. 쫄보가 된 거야. 근데 어떤 목표야? That are truly within his grasp. 자신의 손이 닿을 거리에 있는. 원래 grasp가 파악하다, 붙잡다, 명사로, 동사로는 뭐 파악하다, 명사로 이해. 즉 여기서는 자신의 손이 닿을 곳에 있는, 즉 자신이 이룰 수 있는, 자신의 손에 미치는 곳 안에 있는 정말로 그런 목표까지 나중에는 추구하는 것을 미루게 된다. 아니, 그렇죠? 주저하게 된다. 그렇죠? 한마디로 목표를 현실성 있게 잡아야지. 뭐에 대한 얘기야? 비현실적. 그렇죠? 비현실적인 목표 추구. 비현실적 목표 추구의 문제점. 좀 현실적으로 잡아야 된다. 돈도 시간도 자존감도 떨어진다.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이거 잘 듣고 필기하고 이제 목요일날 16강만 끝내면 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이룰 거라고 생각해요. End up ing. 지가 이룰 수 있는 것보다. 그리고 incurred니까 발생되는 비용은 예상대로일 거라고 생각하고, 아우, 낙관주의야. 그렇죠? 근데 현실에서는 fall short of 미치지 못해요. 그리고 예산 초과는 흔한 특징이에요. 그 다음 예를 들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be supposed to 뭐뭐 할 예정이다, 하기로 되어 있다. To be pp. 그렇죠? 현실성의 부족은 비용이 대가가 없는 게 아니다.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다.
다음 자신의 능력을 채울 수 없는, 목표를 채울 수 없는 무능력. 줄어든 사회적인 평가. 그 다음 뭐뭐 하면서, 이거 빈칸 넣기. 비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면서 돈과 시간이 낭비된다. 그렇죠? 학습 프로그램에 가입하는 사람을 떠올려봐. 근데 중립적인 관찰자가 보기에 that이야, 주격, is beyond, beyond, is 동사 있어야 되고, 넘어서는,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요. 만약에 도치, should he, 그렇죠? Will have been pp. 돈이 낭비될 거다. 미래 완료 수동태. 그리고 망설여요. Try for 추구하는 것도 망설여요. 그렇죠? 다른 목표까지. 그렇죠? Within his grasp, 자신의 목표에도 있는. 오케이. 땅.